뭐 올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거든. 그래서 내가 뒤쪽으로 할게.
나 가고 있어.
또 그 집 안에서 파밍하고 있는 거 내가 다 보고 있어.
땅똑똑하잖아.
야, 뭐야, 어디 잡은
왼쪽 감아서 비닐하우스 붙여봐.
아파트 남은 애들 없어?
거야? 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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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!
가는데?
아, 터졌어. 한 명, 한 명 걷는다.
응?
아, 못 맞춰.
가자, 가자, 왼쪽.
하나 기절.
오케이, 그럼 저로 가자.
나이스.
기절한 거 안 살리나 보네?
못 살리지.
아니야, 세웠어, 세웠어, 세웠어. 그러니까 그쪽 본다, 애들.
너 동산 세운 거 아니야, 앞에?
아, 나 차로 민다.
저
나 아홉 명 남았어.
야, 마코야, 전설저 삭제했다.
나 하나 못 잡았어.
아, 왜?
육십 찍어가지고 삭제 중이야.
아, 진짜? <laughs> 대단하네.
맞아.
야, 니 앞인데 왜 안 보여, 난?
여기 라스트.
에휴.
하나 위에.
나무 뒤, 라스트, 여기.
야, 근데 갑자기 십팔 일 날 나 공사 생기면 나 못 갈 수도 있어.
어,
위너, 위너, 치킨 디너.
치킨. 살려줘.
가자. 어, 저기. 여기, 방금.
한개가 잡은 거 아니야, 그거?
음, 사 번 잡자.
내가 존나 때렸는데?
십일이 아니라 구. 내가 칠이니까 십이. 야, 야, 투구 하나에 명중 구면은 진짜 괜찮아.
오토바이 타고 온다. 어, 나이스. 아이고.
밑에 사운드 올라온다.
어우씨.
아니, 근데 지감에서 얘 왜 안 때리지?
옥상 둘.
확실하네.
우리 하나 더 있어.
네가 때리는 거 때리게 돼 있으니까.
아니, 근데 안, 안 때려.
아예?
어.
간딘가?
하다 멈추고 하다 멈추고 막 이래.
적군 백업 붙었음.
난 빼고 붙고 싶은데,
아니, 때려.
뭐가 없어.
아, 총이 중심이구나, 지금.
난 아예 손이 없어.
백업 좀 붙어주죠.
너 어디야, 지금? 가는 중, 가는 중.
중앙 건물.
땅에도 있다며.
다 끝.
네,
오,
잘하네.
아, 방금 에임 씨발 나이스.
어, 이거 개피, 개피. 죽여줘! 제발! 제발 죽여줘, 개피야!
안 보여.
Nice, nice, nice. 바퀴 찍어, 바퀴 찍고 살려줘. 살려줘.
그러니까 네 앞에 돌. 나이스.
뒤에 나무.
야, 이거 차 안 갖고 와도 되냐?
어, 헤엄치는 애 있다.
봐봐.
하나 기절.
어, 뭐야, 이거. 먹을 거 있어, 형?
어, 나 먹었어.
남은 거.
없어, 뭐.
칠탄이야, 칠탄.
여기 하나 더 기절.
아, 뭐 계단?
음.
블루존이 안 보이지? 아,
죽었어.
이 연막 표지 안에 있는 것 같은데.
응, 있을 것 같은데.
맞았을 것 같은데.
어, 바로 옆에 왼쪽. 어, 왼쪽 본 바로, 어, 그쪽. 어, 그치, 그쪽.
나이스.
아, 너무 잘했어.
야, 왜 한 마리는 안 죽었어? <laughs> 씨.
씨프가 왜 안 죽었지?
그 살상 범위가 이십.
오지마, 오지마. 거기 같이 있어요.
자전거, 자전거 사운드.
어, 확인.
하다.
<laughs> 이 새끼 샷건 빌런이네. 샷건 무슨,
다 죽였어?
피에프 아이디 이쁜데.
기름, 어, 기름 챙겼어요?
얘 뒤집었어.
어디, 어디, 어디. 아, 하, 하.
이 그림을 위해서. <laughs>
색.
가봐 할래?
아니야, 아니. 공장 또 어디를 가는 거야?
어,
아, 확인.
야, 나 초록 물약이 없다.
아, 정신 거 아니야?
좋아?
아,
왜 컷?
아컷.
어떻게 해줘?
응?
어.
네.
아, 야, 야, 나, 나 마을 갔다 가야 돼.
난 어차피 말 갔다 갔는데.
보여.
나이스.
여기 있으면 안 돼. 가방아, 원래 내가 제일 처음에 세웠던 대로, 어, 그쪽으로 넘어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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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갈게, 내려갈게.
뒤에도 있다, 뒤에도, 우리 뒤에. 가방아, 뒤에.
확인.
뒤에 잡았어.
나이스.
이렇게.
딱 타지고 그냥 끝나.
어, 그래?
음, 만약에 물약 팔백 개, 뭐 술기 오십 개, 용기 오십
아,
제트 형 자전거.
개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면,
뭐야, 이거.
근데 있는데 또 있잖아.
뭐야, 이거.
또 막
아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 안 타져.
나이스.
자전거 하나 또 간다.
걔 죽음.
어, 모자란 것만 딱 채워지는 거야.
이거 하나 기절인데.
에헤이,
반대쪽엔 없나?
얘 죽었어. 아, 까비. 상갑바 해가지고 살았나 보다.
근데 한 명 타고 갔는데? 기절.
아, 그래?
필요 없어. 아, 근데 이 자전거 소리 진짜 안 들리나 보다.
조금해.
아, 사람 확인.
조그맣게 들리잖아.
뭐야, 지들끼리 총 쏘다 다 죽었어?
아니, 한 마리 죽었고 한 마리 살아있을 텐데. 그게
보여?
응.
아, 보여. 그거 펴야지. 어, 맞아.
이 새끼 뭐, 씨발,
오,
뭐야?
사람살이야.
미나, 미나,
얘가 마지막이었어?
치킨 많이 먹네.
아유, 음, 피 트는 거 봤어.
머리 한 대씩 하는 것 같은데.
걔 기절.
아우, 개피. 씨, 저걸 지네.
끝났네.
한 놈 바위에 붙었어.
음, 쌍발 시계 바꿔야겠구나.
몸샷 한대.
더러, 더럽게 해야겠어. 연애, 연애, 연애 한 마리, 연애.
근데,
또 맞췄어?
아, 야, 왜 지냐고.
나 잡을게.
피 다 맞겠는데?
어, 잡았어. 어,
아, 권총 뭐야, 권총.
이제 들어갈 시간 돼가?
응.
권총.
삼 일 천하는 끝났다.